네가 날 강요한 거야.
또 이 꿈이네.
허령자.
어? 이건...
어? 왜 정준이 왜 정준이 뭐야?
드디어 너를 찾았어.
너야? 여긴 어디지?
머릿속에서 터지는 거대한 충격과 순식간에 끝없는 어둠 속으로 잠겨들었다. 귓가로 맹렬한 바람이 스쳐갔고 짙은 피비린내가 코로 스며들었다. 화약 연기의 매캐한 냄새와 시체의 악취가 세상을 가득 채웠다. 전쟁의 기운이었다.
평범한 몸으로는
여포, 형님, 여포.
아오는 방심하지 말게.
아!
소년, 이곳은 너무...
네? 이곳에는 시체밖에 없는데.
이런, 늦었군.
아, 잠...
여포, 자네는 그 고...
쓸데없는 소리. 마신 강리!
신주 동심!
광래 분수! 정용벽공참! 지로 통계!
너무 좋아하지 않는 게 좋을 것.
에아!
저건 대...
이런, 요...
열쇠 화급!
인심 인덕!
광래 분수! 정용통비참! 지로 통계! 형님, 조심하십시오.
역시
형님, 진정하게.
이건 이 금색 반지...
이 금색 반지는 자네와 성수의 계약을 의미하네. 죽고 싶지 않다면 어서.
재미있군. 어둠이야. 만년풍리!
더는 못 버텨. 맹덕! 어, 난 죽음이...
맹덕,
아, 저 사람들이 입고 있는 건... 어, 어, 전...
괜찮은가?
소생은 패국 삼국?
조... 어?
음? 미안하지만
음... 지금의 조조는 그...
그래, 소형 광래 분수.
하, 감히 너희가?
포위된 것 같은데요?
값세 도와 광래 분수.
저기
간신히 동탁의 추격병을 따돌렸군. 정말 힘들어.
하, 방금은 진짜 위험했어요. 응? 신발 한 짝?
아! 매복을 조심하세요!
위쪽이다.
조휴, 조대인을 보호하세요!
이 역적 나부터 넘어야 할 거다.
날 받아줘!
오,
으아!
내가 받아들이지.
망할.
어?
오, 아름다운 아가씨.
어, 잘생겼잖아. 어?
아!
간도 크네. 감히 틈을 노려?
망할! 넌 누구야?
이 몸은 그 유명한 천하제일 미소녀이자 장익덕의 딸인 장성채님이시다.
내가 알바야?
앞으로 누가 괴롭히면 내 이름을 대도록 해. 내가 지켜주지.
그래. 야, 누구야? 높은 곳에서 쓰레기를 버리는 건 공중...
나 말이야? 이 몸은
장익덕 선배님.
네가 누군지 알게 뭐야?
누가 할 일 없이 나무에 숨어.
야!
광래 분수.
적이 너무 많아.
주군! 자동 사냥 수.